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사랑, 돈이 아니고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사랑, 이보다 더 큰 사랑은 세상에 없는데 예수님께서 자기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친구 살리려고 내놓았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깐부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으시면 아멘. 그 예수님께서요, 우리에게 친구하자 하셔요. 우리 깐부하자. 우리 같은 편 먹자. 나는 네가 좋아. 난 선택했어. 이제 네가 알아서 해. 네가 결정해. 라면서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깐부 신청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바라기는 다 수락하시길 바랍니다. 좋아, 그래, 우리 친구하자. 우리 같은 편 먹자. 깐부하자. 라고 대답하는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인생을 걸어가십시다. 아멘. 예수님과 손잡고 인생을 함께 살아가십시다. 아멘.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